아니 입주는 못하고 혹시 서로의 가격을 어떻게 쓰냐고 하길래 형이 영수증 보냈잖아요, 제가 네이버. 아, 그걸로 우리가 했대요, 서로가. 그래서 내가 그렇게 하지 말고 일단은 인터넷에 체형을 찾아가지고 그걸로 가격 비교하고 그걸로 나한테 정규 안 사다. 그렇게 하고
그 상태에서 애기를 최대한 타이트하게, 그리고 앉아도 되시는 분들인데 5개월 이상 되시면 뒤로 어부바도 가능해요.
네.
그때는 이 상태에서 네, 이렇게 해서, 아니 이렇게 해서 하시면 어부바에서 앞에서 볼 때처럼 어부 이렇게 잡아매시고, 평소에는 또 앞으로 돌리는 거예요.
아, 이거를 뒤쪽으로 돌리시는 거죠? 아,
이렇게 해서 요거를 느슨하게 매시면 애기 무게가 올라가면 축 처져요.
네.
그래서 허리가 꺾이니까 막 힘들거든요.
음,
그럼 여기서 타이트하게 하시는데 시트도 보시면 이렇게 넓어요. 이렇게 넓은데 애기 다리 벌어지면 안 되잖아요, 신생아
음, 네.
아, 처음에는.
때는. 그래서 똑딱이를 똑딱똑딱 따서 여기 중간으로 이렇게 모는 거예요. 그래서 4, 5개월은 애기 다리 안 벌어지게 이렇게 좁혀서.
다리가 안 벌어진다. 이렇게 안 벌어진다고요?
음,
네, 만약에 얘를 안 좁혀주시면 이만하게 다니는 거예요. 이렇게 요만큼씩 줄어드는 거고.
아,
얘가 아직 몇 킬로짜리 인형이에요?
아,
아직 안 치우고요. 이제 100일 정도 되면 요 무게 돼요. 이렇게 실제로 하실 때는 처음에 익숙해지실 동안은 꼭 위험하지 않게 의자에 앉아서 하시는데, 앉아서 하시는 게 하기는 훨씬 편해요.
아,
이렇게 해서 독립형 두 손 다 끼우셨으면 두 손 놓으셔도 애기 뒤로 안 빠지거든요. 발 어깨 위로 손 한번 올려보실래요, 아빠?
사이즈가
요거를 막 잡으셔서 목 뒤에서 끼우시면 끝나요. 근데 앉아서 하시는 게 더 편하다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요. 지금은 그러니까 채우시기가 훨씬 편하고, 두 분은 어깨 사이즈가 틀리시잖아요.
네.
좁은 분은 당겨주셔야 안 흘러내리고,
아,
편하겠네.
넓은 분은 이렇게 넓혀주시는데, 아빠들은 기본적으로 어깨 사이즈가 넓기 때문에 애기들 몸무게가 늘어나잖아요.
네.
그러면 여기 밑에서 이렇게 막 잡아 끌어요.
아,
그러다 보면 얘가 이렇게 올라가면 여기를 눌러요. 그러면 힘드시잖아요.
음.
음.
그때는 엄마가 이 체형에 맞춰서 조절이 가능해요.
아, 우와.
밑으로 내려서 아빠는 어깨 사이즈별로 조금 넓혀주시면 아빠는 힘들지 않게 애기를 봐주실 수가 있어요.
오, 그러네.
그래서 요거는 체형에 맞게끔 조절하시면 되고요. 이렇게 해서 마주보고 5개월을 안고 다니시는 거예요.
어때?
5개월 이상 되시면 저렇게 앞보기가 가능해요.
근데 이게 혹시 이렇게 꽉 조이면은 애기가 이렇게 보면 숨 막히지 않나요?
안 그래요. 신생아는 이렇게 돌려서 자기가 숨 쉬는 방법 다 찾고요. 일단은 너무 번거하게 하시면 이게 이렇게 조절도 가능해요. 사선으로 이렇게 당기시면 이게 딸려와요.
아,
업이 되면서 밀착 너무 답답하시면 이렇게 하면 아빠는 지금 어깨가 넓으니까 상대적으로 뒤로 빠져 있는 거지 엄마는 여기 와요, 버클이.
아,
네, 그거를 이렇게 해서 들어주시면 이게 하기 힘드시면 엉덩이를 받쳐주시고 하시면 훨씬 편하거든요. 이렇게 해서 좀 약간 밀착감 있게 해야지 이거를 느슨하게 하고 다니시다 답답하시다 그러면 애기가 뒤로 빠지잖아요.
그치. 맞아.
그럼 내 허리가 진짜 아프고 애기도 좀
그냥 안 낀 거 같아. 안 찬 거 같아.
아, 진짜?
안 찬 거 같아.
이렇게 보시면
그냥 애기 얼굴 느낌밖에 안 나.
아, 그래?
마주보고 5개월, 5개월 이상 되시면 좀
네.
아, 맞아. 맞네.